네, 안녕하세요. 하얀우주입니다. 오늘도 미니어처 방송을 찍으려고 이렇게 왔는데요. 이루가 배고프대서 라면 먹고 싶대서 이렇게 만들어주려고요. 오늘은 이거. 너무 화질이 깨지네. 대충 라면 DIY가 있어서 이렇게 라면 만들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릇, 면과 토핑들, 이쑤시개, 국물 이렇게 간단하게 네 가지로 한번 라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릇에다가 국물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국물을 여기다가 넣어줄게. 생각보다 잘 안 되네. 좀 <laughs> 여유롭고 쉽게 잘 될 줄 알았는데. 어제 딸기 케이크인가 그거 찍었을 때 머리카락 보이는 거 <laughs> 몰랐거든요. 다시 찍을까 하다가 그럼 또 안, 그거, 그 뭐시기, 그 영상을 또 미니어처 그것도 다시 뭐 새롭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그대로 올렸어요. 라면 국물을 담고 왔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토핑, 여기 뒤에 글씨가 적혀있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파, 초록, 고기, 갈색, 고춧가루, 빨강, 토핑, 못난이 면사리, <laughs> 못난이, 재주가 없어? 아닌데, 토핑 못생김, 탱탱 안 익은 계란 토핑. 계란도 있었구나. 투명해서 잘 몰랐어요. 노란색 덩어리인 줄. 일단 다 빼볼게요. 내 손으로. 이렇게 토핑들이 이렇게 토핑들이 있는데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면부터 넣어야겠죠? 지금 이쑤시개가 이 상태라서 막 넣어. 응. 어차피 다 묻을 건데 그렇지 뭐. 또 머리 깎고 있는 건 아니겠지? 응. 아, 국물 좀 이따 좀 더 넣을 걸. 이게 물풀이더라고요. 스스로 만져버렸는데 묻어버렸는데 끈적끈적한 게 역시 물풀이. 휴지로 닦으려니까 안 닦아져서 물로 닦았어요. 아, 빨리빨리 재료를 넣어. 이렇게 라면을 만들었는데 벌써부터 라면 같네. 역시 숲속마을님은 아이디어가 좋아요. 일단 이렇게 파를 올려줄게요. 파는 게 뭐 대충, 나 파 싫어하는데. 응? 기모니 죄송합니다. 죄송한 짓을 하지 말아야 하는데. 고춧가루도. 고춧가루. 고춧가루 왜 이렇게 커? 파도 왜 이렇게 커? 죄송합니다. 말대꾸쟁. 고기도. 아, 너무 작은 것 같다. 토핑들은 많은데 <laughs> 작은 것 같아. 마지막으로 대망의 이쁘장한 계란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루가 옆에서 빨리 달래요. 여기 1호 있어요. 1호 공개. <laughs> 1호 있어요. 달래요. 배고프대요. 자, 이렇게 라면 한 그릇 됐습니다. 정말 똥 같네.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루야 라면 한 그릇 나왔다.
ねえもしもすべて投げ捨てられたら笑って生きることが楽になるの。また胸が痛くなるからもう何も言わないでよ。ねえもしもすべて忘れられたなら泣かないで。